탑은 꿀튜브. 누가 뭐라 해도 꿀튜브죠? 야! Q로 존나 맛있게 세 마리 다 먹고 싶은데? 지금! 아예! 이 맛이야. 이때 기분 개좋은 거 알지? 다리우스도 기분 좋게 세 마리 다 먹었네. 다리우스한테 평타거리 먼저 주면 안 돼. 대포를 일단 Q로 먹자. 끄는 거 괜찮아. 이제 끄는 거 없어서 오타, 평타만 빠지면 돼. 지금 빠, 빠져, 빠져, 빠져. 오 stack, 오 stack, 오 stack. 씨에스 열두 개 제가 앞서고 있고. 어, 이 정도, 이 정도는 맞아도 돼. 넘겨주고. 이렇게 Q로 계속 짤짤이 나오면 피를 깎아야 돼. 이렇게. 이번에 킬 각이다. 아! 아, 이거 Q 맞췄으면 킬 각이었는데. 미니언 막다 칠 때? 지금. 집에 가라. 라인 이득. 킬 안 따도 돼요. Q짤 넣어주고. 그리고 다리우스는 라인 당겨서, 다리우스는 라인 관리가 존내 중요해. 이렇게 Q짤 계속 넣어주고. 이 정도 라인, 여기서 라인에서 딜교해야 돼. 그럼 다리우스 끌어도 나를 따라, 따라올 수가 없어, 많이. 여기 라인을 최대한 유지해보자고요. 이 정도만 해주면. 궁 쓰고 Q를 걸고 빠졌다가 평타. 아, 나 못했다. 아, Q 피하고 다시 E로 들어가서 딱 Q 평했으면 잡았는데. 아, 씨벌 너무 아쉬운데? 아, 다리우스 이기만 한 것 같은데. 나 Q로 빼방패를 빼주고 지금 들어갔다가 더블 쓰고 평타 평타 Q 평타 평타 E 평타 플래시 피하고. 아, 잡아. 이거라니까. 씨, 나이스. 이길 것 같아, 이길 것 같아. 캐리할게, 캐리할게, 캐리할게. 나이스. 뭐지? 리시나 그거야. 오지마 너는 개새끼 top은. 어, 좋다. 좋은데? 나중에 다이아 캐릭으로 써봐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서 와드 한번 해보고 다리우스 대기하고 있으면 가는 척 하다가 안 가고 뿅 빼주고 기다렸다가 지금 개새끼야. 욕은 왜 하는 거냐고요? 그냥 뭔가 그 엠에스지 느낌? 조미료 첨가하는 느낌으로 했는데 왜? 리신 하나 너무 못해서 안되겠다. 이제부터 이 정글 몸은 다 제 겁니다. 정글 다 먹었다 개새끼야 내가. 리신아 스마! 오케이 이름을 했어. 너 그냥 뒤져. 이거는 어차피 리신이 용 스틸 할 거, 용 스틸하고 뒤질 줄 알았기 때문에 내가 일부러 이제 위쪽 정글 다 먹어준 거야. 쿨 타임 돌려준 거야. 이거 나 때문에 리신이 이득 본 거. 족같은 말 하네. 미니언에 Q 쓰겠지? 안녕 개새끼야. <laughs> 세다니까. 야, 나 사 대오 싸우고 싶다. 여기서 무한대기. 카이사 올 때까지 무한대기 탄다는 말이야. bottom 씨에스 먹으러 와야죠 카이사님. 여기 있으면 누가 이 미니언을 먹으러 올까? 용을 먹힌 카이사는 허망하게 우리 bottom을 먹으러 오지 않을까? 일로 스 이렇게 걸어와가지고 댕이루 보, 뭐야? 나 여기서 무한대기. 아 몰라. 무한대기 안해. 게임 안해. 올 때 한 명 올 때까지 안 하면 그냥 여기 있을 걸. 어. 니 내가 어떻게 알고 맞췄노? <laughs> 이게 다이애나인데요. 귀엽노. 공 갖다 버렸음. 뭘 쳐빠개 이 개새끼야. 죽고 싶네. 아, 도망가기 그냥 궁극기로. 아펠리우스는 뭐 아무마도 쏠길 때 좋은 캐릭 맞냐? 뭐 아까 전에 아펠리우스 폭딜 지리노 이지랄 해놓고 이 킬 십 데스 하고 앉아있네. 어허 다리야. 그거 아니다 이거? 얘한테 공쓰기가 아깝다 씨벌.
여기 와드한 이유를 보여줄게요. 딱 내가 살아날 때쯤에 이제 바론이 나온단 말이야. 그럼 적팀들이 어디 있겠어? 한 이쯤에서 이쯤에 있을 거야. 그럼 디테일을 딱 타. 타가지고 내가 다 죽인다는 느낌. 그래, 이 느낌 딱 내가 이 그림 나올 줄 알았어. 여기 와드한 이유가 딱 이거야. 하지만 쟤네는 바로 야, 가지마. 지금 가 괜찮아 야스오야. 어, 너부터 놓고 시작하면 안 되는데? 어, 놓고 시작하지 않네. 야, 텔타. 뭐야, 왜 와드 없어졌다. 적팀이 지웠다. 아, 씨발, 나 bottom 텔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네 한타 지냐 나 없으면?
전설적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해 이 개새끼야. 일로 스근하게 가는 척하면 일로 나온다? 일로 가는 척하면은 일로 가겠지? 일로 가는 척하면은 일로 가겠지?
학생
<laughs> 야, 빼야 되지 않을까? 야스오야, 너 일 대오 되냐? 막, 막 가도 돼? 그렇게? 무서운데? 아 씨발 야스오야 안와! 개새끼 둘이서 하자니까. 야스오야 안와! 이 수호야 같이 이제 이 대 사로 딱 한타에서 게임 끝내는 존나 멋있는 그림 같이 만들어야 되는데. 아, 이 새끼도 그거 있네. 나랑 똑같은 병 있네. <laughs> 오케이. 야, 가자 야스오야. 내가 사 인 에어보 뭔지 알지? 존냐가 영 점 일 초야. 야, 좆됐어. 근데 궁극기를 개잘 들어갔는데 이게 안 죽네. 바로 먹고 장로 먹고 끝내자. 천천히 가자, 천천히. 장로 먹고 사 대오 한타로 끝내자. 땡겨와, 땡겨와. 뒤로 땡겨. 아무 공격 제대로 나온다 얘들아.
장로 브레스! 브레스! 오케이, 집 갔다 영역 빨고 게임 끝내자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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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에이 씨발, 우리 팀 무시해 그냥. 집 오는데 오래 걸리잖아. 뭐 이 개새끼야. 니한테 궁 쓰기도 아깝다 이 개새끼야. 장로 브레스! 안 오면 게임 끝낸다. 안 오면 게임 끝낸다. One, two, three. One, two, three. 야, 카이사 좀 집 보내봐. 어, 왔다. 장로 브레스! <laughs>
전장의 지배자.
저저. 음, 브레스로 주는 거 개 기분 좋네. 결금!